괜찮다고 생각했어요. 그대 없는 일상에도 이젠 익숙해졌다고. 출근길에 들리는 음악 소리, 커피숍에서 나는 원두 냄새, 모두 평소처럼 흘러갔으니까요. 근데 오늘 아침 문득 손에 쥔 텀블러를 보다가 그대가 떠올랐어요. 그대가 사준 거였잖아요. 손에 꼭 맞는 크기와 내가 좋아하는 색. 작은 물건 하나에도 왜 이렇게 선명하게 그대가 남아있을까요? 그대가 떠난 후 모든 걸 정리했다고 믿었는데 그 마음까지는 정리하지 못했던 걸까요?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마음에 남은 것은 눈에 보이지 않아도 늘 그대를 따라다니느니라.
진짜 괜찮아졌다고 믿었는데 그대 생각이 문득 스며들 때마다 그 믿음이 흔들려요. 언제쯤이면 정말로 잊을 수 있을까요? 법구경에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마음이 고요하지 않으면 지난 인연이 거울처럼 다시 떠오른다.
거울처럼 그대와 나눴던 기억들이 하나씩 떠오를 때면 내가 잠시 그 자리에 멈춰 서 있는 걸 느껴요. 괜찮은 줄 알았던 내가 사실은 그 자리에 아직도 머물러 있었다는 걸. 가끔은 이런 생각도 들어요. 그대를 잊고 싶은 게 아니라 그때의 나를 떠나보내고 싶은 거라고. 시간은 흐르는데 왜 내 마음은 아직도 그 자리에 있을까요? 혹시 그대도 익숙한 물건 하나에 그 사람을 떠올린 적이 있나요? 평범한 하루였어요. 평소처럼 퇴근하고 혼자 밥을 차려 먹었고 설거지를 마친 뒤엔 습관처럼 휴대폰을 들여다봤죠. 근데요, 우연히 지나친 게시물 하나가 나를 멈춰 세웠어요. 그대였어요. 어디선가 누군가 찍은 사진 속 그대가 웃고 있었어요. 정말 오랜만에 보는 그 표정이 어쩐지 낯설고도 익숙했어요. 잊었다고 믿었던 내 마음이 왜 이렇게 쉽게 다시 흔들리는 걸까요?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마음이란 바람과 같아 잡으려 할수록 흩어지느니라.
그 말씀처럼 붙잡을 수 없으면서도 놓아주지도 않는 게 그대를 향한 내 마음 같았어요. 괜찮다고, 끝났다고 스스로를 수없이 타이르며 앞만 보고 걸어왔는데 사진 한 장에 다시 무너지는 나를 보면서 이게 다 시간이 해결해 줄 거라 쉽게 믿었던 나를 돌아보게 되어 유마경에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번뇌 또한 깨달음의 길이니 흔들림은 새로운 눈뜸이니라.
그대를 보고 다시 흔들렸다는 건 아직 내가 다 지나오지 않았다는 증거겠죠. 그 감정이 틀렸다고 말할 수 없고 그 흔들림이 부끄러운 것도 아니에요. 흔들릴 때마다 나는 내 마음을 더 깊이 들여다보게 되니까요. 혹시 그대도 무심코 스친 그 사람의 모습에 가만히 멈춰 선 적 있지 않나요? 언제부턴가 사람들과 어울리는 게 점점 익숙하지 않아졌어요. 웃는 표정도 맞장구도 다 연기처럼 느껴졌죠. 그대가 없어진 자리에 새로운 무언가가 들어오는 게 아니라 그저 빈 공간이 더 커져가는 느낌. 문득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시간이 지났는데 왜 나만 멈춰 있는 걸까? 주변은 다 괜찮아 보이는데 왜 나만 이 자리에 붙들려 있는 걸까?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그대의 마음이 머무는 곳이 곧 그대의 세계이니라.
내가 발 딛고 선 이곳이 언제부터 이렇게 쓸쓸한 풍경이 되었을까요? 마음이 머무는 곳이 언제나 그대의 그림자였던 걸까요? 흔들리고 나면 그 자리에 고요함이 남을 줄 알았는데 남은 건 묵직한 공허함이었어요. 아비담마에서는 이렇게 전합니다.
고요함은 고통을 피하는 것이 아니라 그 고통을 껴안는 순간에 다가오느니라.
이젠 알 것 같아요. 그대를 잊는 게 아니라 그대 없이 사는 삶을 내가 받아들이는 과정이라는 걸. 감정은 흐르고 기억은 사라지지 않더라도 나는 그 안에서 조금씩 익숙해져 가고 있어요. 외로운 저녁일지라도 그 공허 속에서 내 안에 조용한 숨소리를 들을 수 있게 되었어요.
혹시 그대도 그 자리에 멈춰선 듯한 날들이 있었나요? 예전엔 하루의 시작도 끝도 그대였어요. 좋은 일이 있으면 가장 먼저 떠오른 얼굴이었고, 힘든 날이면 기댈 사람도 그대뿐이었죠. 근데 지금은 좋은 일이 생겨도 입 밖에 낼 곳이 없어요. 혼자 웃다가 혼자 조용해지고, 그렇게 내 감정들이 어디에도 닿지 못한 채 멈춰버린 때가 많아졌어요. 그래서 문득 생각했어요. 이젠 나를 먼저 챙겨야겠다고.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자신을 이롭게 하지 못하면서 남을 이롭게 하려 하지 말라.
그대만을 먼저 생각하던 시간 속에서 정작 나는 얼마나 지쳐 있었는지 이제야 보이기 시작해요. 그래서 요즘엔 혼자 밥을 먹을 때 내가 좋아하는 반찬을 한 가지라도 더 올려요. 작은 컵 하나에도 내 취향을 담아보려 애쓰고요. 그대가 아닌 나라는 사람의 마음을 다시 들여다보고 있어요. 대반열 반경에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자기를 등진 자는 세상 어떤 등불로도 길을 찾지 못하느니라.
그동안 난 그대를 잃은 게 아니라 나를 등진 채 그대 곁에만 서 있었던 건 아닐까요? 비로소 나에게로 향하는 이 작은 습관들이 나를 다시 살게 하는 것 같아요. 오늘 하루 그대가 아닌 나를 위해 무엇을 했는지 스스로에게 묻는 연습을 하고 있어요. 혹시 그대도 스스로에게 너무 오랫동안 무관심하지 않았나요? 예전엔 웃음이 자연스러웠어요. 누군가의 말 한마디에도 어깨 들썩이게 웃었고, 작은 일에도 눈물 나게 즐거웠죠. 하지만 어느 순간 웃는 게 어색해졌어요. 다들 웃고 있는 자리에서도 나만 웃음이 늦게 터지고 그 웃음마저 어딘가 가짜처럼 느껴졌죠. 그대가 떠난 후 웃음이 사라진 게 아니라 내 안에 여유가 사라졌다는 걸 뒤늦게 알게 됐어요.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기쁨은 밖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자기 안에 씨앗이 있느니라.
그래서 요즘은 나를 기쁘게 해줄 작은 씨앗들을 하나씩 심어보고 있어요.
햇살 좋은 날 한 정거장 먼저 내려 걷기도 하고 책 한 권을 들고 카페에 앉아 따뜻한 차 한 잔을 마시기도 해요. 그렇게 혼자 있는 시간이 조금은 편안해지고 있어요. 수타니파타에서는 이렇게 전합니다.
삶이란 고요 속에서도 웃을 수 있는 자가 비로소 그 의미를 아는 이다.
이제는 누군가에게 보여주기 위한 웃음이 아니라 그냥 마음이 움직이는 대로 웃을 수 있게 되었어요. 그대가 있었던 시간도 그대가 없는 지금도 모두 내 삶의 일부라는 걸 받아들일 수 있게 되었고요. 완전히 괜찮아진 건 아니지만 괜찮아지고 있다는 걸 나 스스로 알아챌 수 있어요. 혹시 그대도 요즘 들어 조금씩 웃는 법을 다시 배우고 있진 않나요? 한때는 그대가 전부였어요. 그대를 사랑했고, 그대를 잃었고, 그대를 그리워했고, 그대 없는 나를 받아들이기까지 참 많은 시간이 걸렸어요. 그대를 지운 게 아니라 그대를 품은 채 내 삶을 다시 걸어보려 해요. 이젠 누군가의 그림자가 아닌 나라는 사람으로 온전히 살아가고 싶어요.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그대를 해치는 것은 그대 바깥이 아니라 그대 안의 미련이니라.
돌이켜보면 그대를 붙잡고 있었던 건 사라진 인연이 아니라 놓지 못한 내 마음이었어요. 이제는 그 미련을 조금씩 내려놓으려 해요. 인연의 끝이 나의 끝이 아니듯 헤어짐이 내 삶을 부정하는 건 아니니까요. 자타카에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인연은 배움의 길이요. 끝은 또 다른 시작이니라.
그대를 통해 사랑을 배웠고 그대를 통해 내 마음의 모양을 알게 되었어요. 그러니 이제 이 인연이 내게 남긴 것들을 감사히 품고 앞으로 나아가려 해요. 지나간 감정에 매여 오늘의 나를 놓치지 않으려 해요. 어쩌면 이제부터가 진짜 시작인지도 모르겠어요. 혹시 그대도 지나간 인연보다 지금의 나를 더 사랑할 준비되고 있지 않나요?